많은 분들이 관심이 많은 오른손, 저도 효과를 크게 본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저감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조심. 좀 밀어버려 그냥. 시간 없어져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.
두 번째는 저감도를 커버하기 위한 큰 패드.
팔십 서버.
여기야.
야, 하나 올라갔다. A 발소리 나는데?
아, 백사십, 백사십, 백사십.
아, 싸우지 마 얘들아.
A 하나. A 최소 둘.
독극물 제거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? 오?
오, 이거는
<laughs> 진짜 말도 안 되는 끌어치기 착!
궁극기 준비 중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이거
가진 거 다 써버려.
이거 끌어치기지 뭐.
어차피
아니 근데 요즘 벤달 쓰고 나서 제트공이 다시 잘 맞기 시작했어. 어, 꼬록인데?
아무튼 개쩌는 끌어치기.
돈이 좀.
재장전 중.
장전한다.
시야 차단. 잘자. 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
볼 수 없을걸?
세 번째는 자세입니다. 어깨가 최대한 편한 자세를 유지하고 팔과 손이 마우스를 움직이는데 큰 지장이 없는 무게중심을 유지합니다. 이 세 가지가 현재 가장 중요시 여기고 있는 오른손의 기초이며, 기초를 계속 신경 쓰고 다듬기 시작했을 때 굉장한 효과를 나타내기 시작합니다. 올라 올라갔다.
떨어졌습니다.
뭐야 이거. 포지션이 이상하다.
셋.
아이씨.
어?
오, 잘 쏜다. 고수다. 고수다 상대래. 응?
아군 한 명 남았습니다.
응?
오, 뻔했다잉?
네가?
잘 쏘는 셰리프 상대할 때 앉기만큼 효율적인 거 없어.
끼만 써도 그냥 이지랄하면 이겨.
맞지? 이게, 이게 사기 아니야?
근데 그거 맞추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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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뭐야? 날 왜 쏴?
우와! 나 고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드샷. 궁극기 준비 완료.
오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고수긴 하네. 개맛 잘한다 이거. 궁 써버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대가리 때려 진짜. 어, 페이크? 아, 으아!
아후, 이거지.
개멋있어 그냥.
그럼.
미쳤다.
일이 잘 풀리면 기분이 엄하니까.
아유, 나 요즘 에임 쌀벌 하다니까요.
바로 나가자마자 뒤지는 거 상상했는데.
에이, 뭔 소리야. 벤달 일 점 사가 진짜 약간
지역시야 확보. 여기야. 도망칠 곳은 없다.
어딜? 전 제트공이 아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초 남았습니다.
둘 다 mid 아니야?
저쪽이야.
mid 연막 치자.
네 상대는 나.
아니, 연막을 왜 안 쳐?
와, 얘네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아, 이겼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했다.
아, 이상. 클로브 삼십. 시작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얘 몰라, 얘 몰라, 얘 몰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 레이나도 잘 빨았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두 대 정도 맞췄는데. 깜빠는 절대 없어.
돌아올 수도 있어.
아니 이런.
<laughs>
연막 투하.
오케이.
아싸!
연막
에이, 들어온다, 에이 들어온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mid, mid. Mid, mid.
화살이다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잘 자라, 형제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 누구도 내게서 숨을 수 없어. 그 누구도. 시야 확보 중. 놈들이 저기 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새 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기 준비 완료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실시.
잘 자라, 형제야.
저리 비켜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확보 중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보내버렸어. 여기 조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산 시작이다.
처치 완료. 카메라가 파괴돼. 드론 출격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오, 중요한 거였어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A 지점 충격 화살. 끝이다.
블라인드.
전원 무력화 실시.
언더 하나랑 언더 언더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.
어, 중요한 거였어?
수비팀 승리!
이 영상도 봐주세요. 제발요. 제 영상도 제발 봐주세요. 그럼 전 하하. 으아. 따봉.